안녕하세요, 정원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는 것 같아서 지금 너무 어색한데, 제가 이제 오랜만에 영상을 켠 이유는요, 많은 분들이 디엠으로도 그렇고 연락을 주셔서 영상이 왜 안 올라오냐, 좀 경기는 왜 안 나오냐, 어떻게 지내냐 이렇게 많이 물어봐 주셨어요. 그래서 이게 소통을 많은 분들이랑 못하고 있구나라는 걸 많이 느꼈고, 그래서 영상으로라도 제가 요즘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저의 근황을 짧게나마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켜봤고요. 제가 요 근래 좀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제가 뭘 하고 지냈는지, 왜 영상이 빨리 업로드가 되지 못했는지 이런 간단한 근황을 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게 길바닥에 서가지고 얘기하기에는 좀 그래서 제가 이동을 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로 주행하세요.
일단 저는 오늘 강화도로 드라이브를 가려고 나와서 열심히 달려가고 있고요. 며칠 전에 근황을 엄청 조용한 실내에서 찍었는데 에스디카드가 다 날아간 거예요. 이게 안 되려고 하면 뭐를 해도 안 된다고 고프로도 그때 같이 옆에서 찍고 있었거든요.
약 사백 미터 앞 좌회전하세요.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근데 고프로 영상도 보니까 옆에서 찍어가지고 카메라를 아예 쳐다를 안 보는 거예요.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그래서 영상을 못 쓰겠더라고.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그 영상을 쓸 수가 없을 것 같아서 제가 다시 카메라를 켰고요. 그리고 제가 또 그 영상을 봤는데 우울해. 이게 근황을 얘기를 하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우울하더라고요.
약 사백 미터 앞 교차로 아이씨 방면 좌
그래서 음, 그 영상을 쓸 수 없을 것 같아서 다시 한번 떠들어 보려고 카메라를 켰고요. 이게 수도권에서는 그래도 당일치기 드라이브 가기 좋은 코스가 강화도거든요. 거의 한 시간에서 진짜 오래 걸려봤자 한 시간 반 정도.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그래서 드라이브 가기 좋은 강화도로 가고 있어요.
약 삼백 미터 앞 교차로 방면 좌회전하세요.
제 앞에는 지금 댕댕이가 타고 있습니다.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제가 영상을 업로드를 못한 지 대략 삼 개월 정도 됐더라고요. 음, 그 사이에 제가 제일 마지막으로 드리프트를 하러 갔던 건 오월 초에 영종도 비엠더블유 드라이빙 센터에서 있었던 티에스의 튜닝카 페스티벌이었고, 제가 이틀 동안 드리프트 행사를 하면서 차도 타고 동승도 많이 해드렸고, 그때 동승하러 많은 분들이 가까워서 많이 와주셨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을 태워드릴 수 있어서 정말 좋았고, 근데 진짜 신기하게 마지막 날에 지인들 동승이 딱 끝나고 나서 바로 엔진이 사망을 했습니다. 그래서 차는 저희 모션팀 그 샵에 들어가 있고요. 그러니까 두세 달가량 제가 젠쿱을 구경도 못하고 타지도 못했어요. 그 사이에 영암이랑 인제에서 경기가 있었는데 못 나왔어요. 젠쿱 엔진을 새 엔진으로 구해야 될지 아니면 오버홀을 해야 될지 약간 선택을 못했었어요. 엔진을 구하려고 보니까 너무 없는 거예요. 차 수리를 못해서 차를 못한 것도 있지만 그래도 제일 컸던 거는 이사랑 건강상 또 여러 가지 상황들 때문에 차 수리에 신경을 덜 못 쓴 것도 있었고, 이게 그런 것들 때문에 심경이 좀 불안정하다 보니까 멘붕이 왔어요. 멘붕이 와서 정신이 털려서 약간 속세를 떠나 있는 그런 기분으로 한 두 달, 세 달을 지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 어, 다들 코로나 때문에 힘드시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 년 동안 종종 코로나 블루라고 이게 코로나로 인한 우울증? 이런 게 때때로 찾았단 말이에요. 이게 영업을 하는 일을 하는데 사람들도 못 만나고 사람들이 있는 장소도 못 가고 하니까 완전 우울한 거예요. 일도 예전만큼 안 되고 이게 사람을 만나야 일이 되는데 사람들을 많이 못 만나니까 이게 일도 안 되니까 거기에서 이제 또 완전 멘붕이 왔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식으로 코로나 블루가 왔어도 이게 금방 괜찮아지고 그랬는데 이번에는 극복을 좀 오래 걸려서 한 것 같아요. 어, 이제 이렇게 우울한 얘기만 하면 좀 그러니까 제가 요 근래 있었던 좀 나름 즐거웠던 그런 근황을 좀 얘기를 하겠습니다. 지금 휴가철이잖아요. 다들 휴가 다녀오셨나요? 저 같은 경우는 칠월 초에 강원도의 고성으로 서핑을 하러 다녀왔습니다. 일 박 이 일 다녀온 건데 너무 힐링이 되더라고요. 이게 바다를 보면서 울멍할 시간은 없었는데 이게 서핑을 제가 이 년 만에 탔는데 꽤 좀 타더라고요. 꽤는 아니고 <laughs> 강습 받았는데 강습생 중에서는 조금 더 타는 정도? 하여튼 여행은 언제나 즐거운 것 같습니다. 맨날 가고 싶네요. 그리고 며칠 전에 제 생일이었어요. 며칠 됐지? 하여튼 생일이었는데 친구들이랑 가족들이랑 지인들이랑 생일 파티도 좀 소소하게 했고 그때 정말 많이 웃었던 것 같고 선물도 너무 많이 보내주셔가지고 이게 코로나라 요즘은 선물 다 비대면으로 카카오톡으로 보내잖아요. 그래서 카카오톡 선물하기 이걸로 받고 싶었던 선물들, 뭐 신기한 선물들도 많이 받았고 요즘은 무슨 축의금처럼 현금으로 선물을 많이 하시고 어쨌든 제가 받고 싶었던 선물들을 많이 받아서 그거를 제가 한번 영상으로 찍어보려고 모아놨어요.
사십 킬로미터 교동에 이어서 사백 도로
그리고 한 두세 달 동안 제가 신경이 좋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러닝크루를 나가는데 그 러닝크루 안에 있는 풋살 소모임에서 풋살에 빠져버린 거예요. 완전. 완전 풋살에 빠져서 <laughs> 제가 축구를 해본 적이 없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왼쪽 고속도로 출구로 주행하세요.
처음에 진짜 공도 아예 못 받고 허접하고 진짜 완전 개판이었어요. 근데 매주 나가서 완전 땀 흠뻑 흘리면서 사람들이랑 이제 조금씩 배워가면서 풋살을 하면서 실력이 점점 느니까 너무 재밌어. 더 재밌어. 계속 재밌어. 계속 하고 싶어. 이게 러닝보다 더 재밌어. 그래서 이게 러닝크루 사람들이랑도 하고 막 저희 팀이랑 다른 팀이랑 게임하는데 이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 러닝은 자기 혼자 뛰잖아요. 근데 풋살은 이게 팀이랑 맞춰가지고 막 하니까 내가 좀 잘하거나 상대방이 잘하면 격려하고 막 이러면서 이게 너무 재밌었어요.
약 칠 킬로미터 앞 우측 지하도로로 진입하세요.
하여튼 뭔가 운동을 하면 사람이 아무 생각이 없어지고 집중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힘들 때일수록 운동이 정말 좀 최고이지 않나. 하지만 몸은 저질이에요. 쓰레기. 하여튼 제가 <laughs> 여러 가지 상황들로 인해서 어, 멘탈이 좀 많이 흔들리면서까지 고민을 많이 했어요. 차를 진짜 그만 타야 되나? 다른 걸 해야 되나? 약간 이런 정도까지 고민했는데 결국은 다시 멘탈을 제가 잡아오긴 했습니다. 이게 살짝 오래 걸렸지만 잡아오기는 했습니다. 제가 원래 성격이 약간, 어, 항상 좋은 모습만 보여주고 싶어하는 마음이 커요. 모든 사람들한테 내가 항상 즐겁고 밝고 웃고 좋은 모습만 보여주고 싶어하는 마음이 크다 보니까 요즘 신경이 좀 안 좋고 와 준비가 안 됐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좀 많이 숨게 되고 소통도 못하고 그러고 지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의외로 인스타 디엠이나 개인톡은 영상이 왜 안 올라오냐, 아니 뭐 인스타 업로드를 왜 안 하냐, 죽었냐 살았냐, 뭐 이렇게 신경 써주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좀 더 고맙고 감사했던 것 같아요. 이게 틈틈이 찍어놓은 영상들도 있고 그걸 편집해서 올려볼 테니까 많이 시청해주시고요. 하여튼 저는 잘 살아있다. 다들 지금 코로나 때문에 또 더위 때문에 요즘 엄청 습하잖아요. 좀 많이 힘드시겠지만 모두들 화이팅 하시고 저랑 같이 멘탈을 <laughs> 잡으러 갑시다. 그리고 제가 또 이번 주에 인제에 세 달 만에 드리프트를 하러 갑니다.
기어 변속도 못하는 거 아니야? <laughs> 무섭습니다. 기어 변속도 못하고 계속 스핀만 하고 이러는 건 아닌가 걱정이 되고, 하여튼 왜 이렇게 차가 많이 막히는지 모르겠네요. 강화도 가는데 엄청 가깝거든요. 한 오십 킬로미터. 근데 여기서부터 계속 차가 막히는 거 보니까 다들 강화도로 놀러 가나 봐요. 지금 휴가철이거든요. 저는 열심히 한번 달려가 보겠습니다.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에 진짜 주변에 허허벌판 논밖에 없는데 커피숍이 딱 하나 있어요. 카페 교동숲이라고 <laughs> 논뷰, 논뷰 커피숍에 왔습니다. 별이랑 같이 내려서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할게요. 여기가 이 층이고요. 여기가 논뷰 카페라 이렇게 주변으로 논이 보이고요. 제 구석탱이로 가서 앉겠습니다. 논뷰, 논뷰 카페. <laughs> 이제 오시죠? 야, 맛있겠다요. 덥다. 구 점 삼 킬로미터.